오늘은 우리 반려동물들 영양보조제 많이들 먹이시잖아요. 오늘은 칼슘 보충제로 좋은 달걀 껍데기 파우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달걀 껍데기는 식초물에 30분 담가서 요렇게 보시면 안쪽에 하얀 막이 있어요. 지금 제가 조금 먹으면 안 돼요. 달걀 껍데기를 식초물에 30분 담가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하얀 막이 쏙쏙쏙 이렇게 벗겨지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 해보는데 <laughs> 쪼꼬야, 먹으면 안 돼요. 우리 쪼꼬. 하얀 막이 쏙쏙 빠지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 돼요, 안 돼요. 쪼꼬 먹으면 안 돼요. 쪼꼬씨 드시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얀 막을 제거해 주세요. 쪼꼬씨, 손질한 달걀 껍데기를 이렇게 안에 보면 요거를 막을 벗겨줘야 돼요. 쪼꼬야, 알겠어? 응? 식초에 담갔더니 막이 흐물흐물 다 없어진 건가? 이렇게 있네. 이렇게. 우리 쪼꼬 신기해? 다 벗겨진 것 같다. 하얀 껍질을, 그 하얀 막을 벗긴 달걀 껍질은 이렇게 흐르는 물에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깨끗이 손질한 달걀 껍데기를 원래 오븐에서 해야 되는데 에어프라이기에 저는 할 거예요.
오븐에서 하실 때는 150도 설정하셔서 10분간 구워주시면 돼요. 구워진 달걀 껍데기를 곱게 갈아줄 거예요. 곱게 잘 갈렸죠? 이렇게 갈린 달걀 껍데기 파우더는 유통기한이 10일이에요. 10일. 그래서 많이 하지 마시고 이렇게 소량으로 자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달걀 껍데기 파우더가 탄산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연식 보조제로 사용을 많이 한다고 해요. 제가 이러한 티스푼, 1티스푼 용량이 1800mg 칼슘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소형견, 대형견에 맞춰서 밥 먹을 때 조금씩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꺼내보고 다시 한번 또 갈았어요. 입자가 너무 굵어서 최대한 우리 가루약 만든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분쇄기에다가 곱게 갈아서 우리 아이들 식사할 때 뿌려서 같이 섞여서 먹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